안녕하십니까, 썰래발TV 썰파입니다. 오늘은 백이십일 번째로 이응로 화백과 수덕여관에 대해서 썰을 한번 풀어보고자 합니다. 충남 예산군 덕산면 덕숭산 기슭에 유명한 사찰이 하나 있지요. 대한불교 조계종 제칠 교구 본사로서 충남 일대의 말사 약 오십여 개를 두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오 대 총림 중 덕숭총림으로 불교계에서는 아주 중요한 사찰이기도 합니다.
또 한 군데 있더라.
예산군에서 가장 큰 사찰이자 예산군을 상징하는 랜드마크라고도 볼 수 있죠. 어느 절인지 아시겠습니까? 바로 천년고찰 수덕사입니다. 아마 옛 노래를 좋아한다면 송춘희라는 가수를 아실 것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에 이 노래를 불러서 이 절이 더욱 유명해졌지요. 인적 없는 수덕사의 밤은 깊은데 흐느끼는 여승의 외로운 그림자, 속세에 두고 온 님 잊을 길 없어 법당에 촛불 켜고 홀로 울 적에 아 수덕사의 쇠북이 운다. 예, 수덕사의 여승이라는 노래이지요. 육십 년대 중반에 발표되어 꽤나 히트한 대표적인 대중가요입니다. 속세에 두고 온 애절한 사연을 잊지 못해 흐느끼는 비구니가 그려지는 조금은 단조로운 가사 내용이지요. 그런데요, 당대의 사람들은 이 애절한 비구니의 사연을 어떻게 받아들였기에 그처럼 큰 반향을 일으키며 히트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정리하라고.
또한 이 노래 때문에 수덕사를 비구니 절로 아는 이들이 많지만 남자 승려가 있는 비구 사찰입니다. 덕숭산 자락에 있는 견성암과 환희되는 비구니 사찰이죠. 특히 천구백팔 년 만공선사가 세웠다는 견성암은 한국 근현대 최초의 비구니 선원입니다. 이곳에서 바로 비구니 일엽스님이 공부했다고 합니다. 비구니 총림으로서 요즘도 비구니 선승들을 많이 배출하고 있지요. 이 노래를 작사한 김문흥 씨는 어느 여성을 생각하며 작사한 것일까요? 애절한 사연이 있을 법한 수덕사 여성의 실제 모델이 있었을까요? 있었다면 그는 누구일까요? 이야기는 암울했던 일제강점기 때 시대를 앞서간 신여성 세 분이 있었지요. 우리나라 최초의 대중가요로 불리는 사의 찬미로 너무나 유명한 윤심덕이 그 한 명이요. 또한 우리나라 최초 여류화가이며 문장가인 나혜석이 그 한 명이고 나머지 한 명은 시인으로 유명한 김일엽이었습니다. 수덕사의 여성 주인공은 아마 일엽스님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속세에서의 이름은 김원주. 그녀는 참 굴곡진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기에 마지막에는 불가에 귀의한 것일까요? 이 신여성 세 사람은 조선사회의 남존여비의 실체가 그대로 존재했던 시기에 시대의 요구를 거부하고 불꽃처럼 살며 사랑을 위해 목숨을 건 여인들입니다. 나혜석은 사랑에 버림받고 윤심덕은 현해탄에서 사랑과 함께 했으며 김일엽은 스스로 사랑을 버린 여자이죠. 천년고찰 수덕사는 백제 위덕왕 때 창건되었다고 합니다. 서문을 지나 조금 더 가면 일주문이 나옵니다. 그 일주문 왼쪽 개울 건너편에 아담한 초가지붕이 하나 보이는데요. 우리나라에 하나밖에 없는 초가집 여관이지요. 디귿자 형태로 지어진 이 집은 근현대 미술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곳, 바로 수덕여관입니다. 이 여관이 우리나라 근현대기에 빼어난 화가 중에 한 사람으로 미술계에 큰 업적을 남긴 이응로 화백의 고택이라는 걸 아시는 분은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아니, 이응로 선생 사적대.
수덕여관은 한국 근현대 미술의 대표화가 나혜석, 이응로의 자취가 서려있는 곳입니다. 일제강점기 조선의 신여성 화가로 이름을 떨친 나혜석은 천구백삼십칠 년경에 수덕사로 오지요. 만공선사의 가르침 아래 출가해 수덕사의 견성암에서 비구니 선사로 정진하고 있는 일엽스님을 만나기 위해서였습니다. 나혜석은 출가의 뜻을 밝혔지만 일엽스님과 만공스님은 그 뜻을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나혜석이 과거에서 끝까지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을 보고 내린 판단이었습니다. 두 번의 결혼과 이혼, 애인과의 사이에 아이까지 낳았던 일엽스님은 출가 후 아들과 인연을 단호하게 끊어내었습니다. 반면 나혜석은 훗날 요양원에 머물면서도 아이들을 그리워하며 탈출을 감행한 것을 보면 그들의 판단이 맞았던 듯합니다. 절 안으로 못 들어간 나혜석은 천구백사십사 년경까지 일주문 옆 수덕여관에 머물며 작품 활동을 합니다. 그곳에서 나혜석은 여러 예술가들과 만나게 되지요. 충남 홍성군이 고향인 고암 이응로 역시 수덕여관에서 나혜석을 만났습니다. 당시 그림에 대한 열정을 불태웠던 청년 화가였던 고암은 자주 나혜석을 찾아왔습니다. 나혜석이 수덕여관을 떠난 직후인 천구백사십사 년 고암은 수덕여관을 사들여 부인 박귀희 씨에게 맡깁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고암은 나혜석에게 많은 이야기를 들은 후 마음에 품어왔던 곳, 즉 프랑스 파리로 떠나는데 제자이자 연인인 박인경 씨와 함께였습니다. 박귀희 씨는 남편이 파리로 떠난 후 수덕여관을 다시 고쳐 운영하며 남편을 기다렸습니다. 동백림 사건에 연루된 혐의로 한국으로 송환돼 옥에 갇힌 고암을 박 씨는 뒷바라지를 합니다. 이 년 후 출소한 고암은 천구백육십구 년 두 달여간 수덕여관에 머물지요. 그 기간에 수덕여관 뒤뜰 너럭바위에 추상문자 암각화 두 점을 남깁니다. 암각화는 지금도 남아있으며 수덕여관과 암각화는 충청남도 기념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문자적 추상화로 알려진 이 작품을 이응로 선생은 사람이 살아가는 모습이며 영고성세의 모습을 표현했다고 전해집니다. 오늘은 이응로 화백과 수덕여관에 대한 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썰래발 티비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